제목, Mr. Trot 3 11회 예고, 시청자가 발표한 TOP 7. 김용빈, 다시 1위로 복귀하며 긴장감 최고조. Mr. Trot 3의 결승 1라운드가 펼쳐지면서 예상치 못한 사건들과 참가자들의 무대가 큰 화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주 방송에서는 결승 1라운드의 주요 참가자들이 다시 한번 빛을 발하며 치열한 경쟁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큰 관심을 끈 것은 시청자들이 발표한 top 7에 대한 결과와 그에 따른 긴장감이었습니다. 김용빈이 다시 1위로 복귀하며 이로 인해 프로그램의 전개가 더욱 예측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1. 점수 유출 논란과 그로 인한 불신. 최근 Mr. Trot 3분 결승 1라운드에서는 점수 유출과 관련된 소문들이 퍼지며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정보가 사전 유출되었다는 주장과 그로 인한 불신은 방송 전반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실제로 일부 팬들은 점수와 결과에 대한 의구심을 표하며 프로그램의 공정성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논란 속에서도 방송은 차분히 진행되었고 각 참가자들은 무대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려 했습니다. 2. 김용빈, 다시 1위로 복귀하며 화제를 모은 보이스. 김용빈은 이번 결승 1라운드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다시 1위로 복귀했습니다. 김용빈은 그의 특유의 감미로운 보이스와 무대 연출을 통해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무대에서의 그의 감성적인 표현력은 심사위원들로부터 극찬을 받았고 점수도 매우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1위로 복귀하면서 그와 다른 참가자들 사이에서의 점수 차이가 적지 않다는 점은 여전히 팬들 사이에서 의문을 남겼습니다. 3. 손빈, 감성적인 보컬로 마음을 울리다. 손빈은 이번 결승 1라운드에서 감성적인 보컬로 다시 한번 주목받았습니다. 그의 보컬은 매우 섬세하고 감동적이었으며 심사위원들은 그의 표현력을 칭찬했습니다. 하지만 국민 투표 비중이 늘어난 상황에서 그의 최종 결과는 예측하기 어려운 상태입니다. 손빈의 무대는 감정적인 깊이가 더해지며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지만 여전히 그가 1위로 오를지 아니면 다른 참가자들이 이를 뚫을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4. 충길, 트로트의 독창적 스타일로 떠오른 주인공. 발라드 출신으로 트로트의 독특한 스타일을 구축한 충길은 이번 무대에서 큰 변화를 시도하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의 트로트 무대는 기존의 발라드 느낌을 탈피해 더 강렬하고 독창적인 매력을 발산하며 많은 관객들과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춘길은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확립하며 그의 무대는 결승 1라운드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춘길의 새로운 스타일은 앞으로 그의 트로트 경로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5. 추혁진, 감미로운 스타일에서 강렬한 변화. 추혁진은 감미로운 스타일로 유명하지만 이번 결승 1라운드에서 강렬한 변화를 시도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감미로움을 넘어서 강력한 에너지와 감동적인 순간들을 결합하여 심사위원들로부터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기존의 이미지를 넘어서는 시도는 팬들 사이에서도 화제를 일으켰고 그가 결승 라운드에서 어떻게 활약할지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6. 박지훈, 다채로운 보컬 기법과 감성의 진화. 박지훈은 결승 1라운드에서 다채로운 보컬 기법과 감성 표현으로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그의 보컬은 단순한 노래 실력을 넘어 감정을 완벽하게 담아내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박지훈의 무대에서는 그만의 독특한 감성이 녹아든 표현력이 돋보였으며 이로 인해 팬들은 더욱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박지훈의 발전은 그가 결승에서 어떤 성과를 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중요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 7. 남승민, 꾸준히 인기와 경쟁력을 키워온 참가자. 남승민은 감성적인 트로트로 꾸준히 인기를 얻으며 결승에 진출한 강력한 경쟁자입니다. 그는 항상 감정을 잘 담아내며 관객들에게 진심을 전달하는 무대를 보여주었습니다. 남승민의 트로트는 그만의 매력을 발산하며 많은 팬들로부터 사랑받고 있습니다. 결승 1라운드에서도 그의 무대는 큰 반응을 얻었고 그가 이번 결승에서 어떤 결과를 얻게 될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8. 최재명, 감각적인 무대 연출로 존재감을 발산. 최재명은 이번 결승 1라운드에서 감각적인 무대 연출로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무대에서의 표현력뿐만 아니라 무대와 조화를 이루는 시각적인 요소까지 고려하며 완벽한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관객들의 시선을 끌었고 그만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최재명의 무대 연출은 다른 참가자들과 비교했을 때도 독특하며 그가 결승에서 어떤 점수와 반응을 얻을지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결승 1라운드, 예상치 못한 탈락자와 그 이유.
결승 1라운드에서 예상치 못한 탈락자들이 등장하면서 프로그램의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참가자들의 성과와 무대는 각각 다른 해석을 낳으며 그들의 진정성과 실력에 대한 다양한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일부 탈락자들에 대한 이야기는 여전히 소문으로 떠도는 가운데 그들의 탈락 이유에 대해 여러 가지 해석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점수 유출 문제에 대한 불신과 함께 결승 결과에 대한 불확실성 속에서 더욱 큰 관심을 가지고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Mr. Trot 3의 결승 1라운드는 이렇게 치열한 경쟁과 예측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참가자들은 각자의 스타일과 개성을 보여주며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라운드에서는 누가 최종 우승을 차지할지, 그리고 각 참가자들이 어떤 방식으로 무대를 꾸밀지에 대한 기대감이 점차 커져가고 있습니다. 결승 무대에서의 뜨거운 경쟁은 계속해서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며 Mr. Trot 3의 마지막 라운드가 더욱 치열하고 흥미진진하게 펼쳐질 것입니다. 결과 유출 소문, Mr. Trot 3분 준결승 결과, 특히 1차 결승 라운드의 성적이 사전 유출되었다는 소문이 돌고 있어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일부는 이 유출이 조작이나 의도적인 마케팅 전략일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으며, 이러한 소문은 방송을 앞두고 더욱 큰 관심과 기대감을 모은 상황입니다. 참가자들의 공연. 김용빈은 꾸준히 팬들에게 사랑을 받아왔지만 일부 팬들은 그의 높은 점수가 단순한 실력보다는 인기에 의한 것이 아닐까 하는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손비는 준결승에서 더욱 눈에 띄는 성장을 보여주었으며 특히 그의 음성 범위와 감정적인 전달력에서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청길은 발라드를 주로 부르던 초반의 의구심을 불식시키고 발라드와 트로트를 적절히 결합하는 능력으로 심사위원과 시청자들 모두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추혁진은 꾸준하고 안정적인 무대 실력으로 알려졌지만 결승에서는 그동안 보지 못했던 강렬하고 에너지 넘치는 변화를 보여주며 많은 놀라움을 안겼습니다. 박지훈은 조용한 시작을 보였지만 무대 경험과 발음의 깊이를 통해 놀라운 성장을 이루며 결승에서 경쟁력 있는 후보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남승민은 그가 보여준 섬세하고 감성적인 무대가 여전히 관객들을 사로잡았지만 일부 평론가들은 그의 무대에서 좀 더 강렬한 존재감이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최재명은 전통적인 감성적인 트로트보다는 좀 더 에너지 넘치고 대담한 접근으로 찬사를 받았지만 일부 팬들은 그의 변화가 아쉽다고 느끼기도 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탈락, 또한 결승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것으로 예상된 한 참가자가 갑작스럽게 탈락한 것에 대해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일부는 그 탈락이 실수나 무대에서의 긴장감으로 인한 것일 수 있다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9. 시청자들의 예측과 반응, 점수 유출 논란의 영향. Mr. Trot 3의 결승 1라운드가 진행됨에 따라 시청자들은 각 참가자들의 점수와 결과에 대해 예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특히 점수 유출 논란이 일면서 많은 팬들은 프로그램의 신뢰성에 대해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점수와 순위가 미리 유출된 것이 사실이라면 그것이 프로그램의 공정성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시청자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참가자가 제대로 평가받지 못했다고 느낄 수 있으며 이는 그들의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논란 속에서 각 참가자들은 무대에서 더욱 열심히, 더 감동적인 공연을 펼치려 했고 그들의 노력은 관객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시청자들은 각자의 응원하는 참가자에게 표를 던지며 이 프로그램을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닌 자신이 애정을 쏟은 인물들의 성장과 이야기가 담긴 드라마로 보고 있다는 점에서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12. 무대 뒤에 숨은 이야기, 참가자들의 준비와 노력. Mr. Trot 3의 참가자들은 방송에서 보여지는 것 이상의 노력과 준비를 해왔습니다. 결승 1라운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많은 참가자들은 각기 다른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김용빈은 그동안 보여준 감미로운 보이스 외에도 무대의 분위기와 구성에 신경을 썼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자신만의 스타일을 더욱 선명하게 드러내었고 그 결과 1위로 돌아왔습니다. 손빈 역시 결승 1라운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많은 고민을 했다고 전해집니다. 그의 무대는 감성적이고 섬세한 보컬이 중요한 역할을 했기에 손빈은 이를 더욱 부각시키기 위해 여러 차례 연습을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마지막까지 준비했던 감성적인 변화를 시청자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미지수였기에 긴장감이 컸습니다. 충길은 발라드에서 트로트로의 전환을 맞이하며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어떻게 트로트 무대에서 더욱 빛낼 수 있을지 고민했습니다. 그는 발라드의 감성을 트로트와 접목시켜 완전히 새로운 장르를 만들어냈습니다. 추혁진은 그동안의 감미로운 스타일을 넘어서는 강렬한 무대를 준비하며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변화된 스타일은 그가 트로트 장르에서 앞으로 어떤 위치를 차지할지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증대시켰습니다. 박지훈은 다채로운 보컬 기법을 통해 감정 표현을 한층 더 깊이 있게 만들었고 그 결과 심사위원들에게 큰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가 결승 라운드에서 얼마나 더 성장했을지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남승민은 꾸준한 노력 끝에 트로트의 감성을 잘 표현하며 관객들에게 자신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는 감성적인 부분에서 많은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고 그가 결승에서 어떤 결과를 낳을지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최재명은 감각적인 무대 연출을 통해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뿐만 아니라 시각적 요소와의 조화를 이루며 완벽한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이런 준비와 노력이 결합되어 그의 무대는 더욱 빛을 발할 수 있었습니다. 11. 점수와 결과의 불확실성, 시청자들의 목소리. 결승 1라운드의 결과는 예상치 못한 탈락자들을 등장시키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그 결과는 점수 유출 논란과 맞물려 시청자들에게 더욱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점수 유출 사건이 발생한 후 시청자들은 공식적인 결과 발표와는 다른 예측을 내놓으며 실제로 각 참가자들의 순위가 어떻게 될지에 대한 논의가 뜨겁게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이번 라운드에서는 시청자들이 발표한 top 7이 많은 이슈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시청자들은 자신이 응원하는 참가자에 대해 점수를 매기며 그들이 느낀 감동과 응원의 마음을 결과에 반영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가 너무 갑작스럽게 변하거나 예상치 못한 탈락자가 나온 경우 시청자들은 불만을 표출하기도 했습니다. 시청자들이 발표한 top 7의 순위가 실제 결과와 어떻게 일치할지에 대한 관심은 방송의 주요한 화제가 되었습니다. 12. 방송의 지속적인 인기와 관객의 기대감. Mr. Trot 3은 단순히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서 시청자들과의 밀접한 소통을 통해 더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결승 1라운드를 지나면서 각 참가자들의 무대와 그들의 성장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이 프로그램의 지속적인 인기를 이끌어냈습니다. 참가자들의 노력이 담긴 무대와 그들만의 이야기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더욱 큰 인기를 끌게 했습니다. 결승 1라운드에서의 긴장감은 그 어느 때보다 최고조에 달했고 이제 남은 라운드에서는 누가 우승을 차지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졌습니다. 각 참가자들이 얼마나 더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일 수 있을지, 그들의 성장과 변화가 어떻게 펼쳐질지에 대한 관심은 방송의 큰 포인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13. 결승 라운드에 대한 기대와 향후 전개. 결승 1라운드가 끝나면서 이제 최종 결승 라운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각 참가자들이 어떤 전략으로 결승 무대를 준비할지, 그들의 마지막 무대가 어떻게 펼쳐질지에 대한 기대감은 그 어느 때보다도 높아졌습니다. 결승 무대에서는 각 참가자의 스타일과 매력을 더욱 강조한 무대가 펼쳐질 것으로 예상되며 팬들은 각자 응원하는 참가자들의 우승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Mr. Trot 3의 결승은 단순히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참가자들의 무대 연출과 감성적인 표현력까지 종합적인 평가가 이루어지는 자리입니다.
따라서 각 참가자들은 마지막 무대에서 자신만의 매력을 최대로 발산해야 할 것입니다. 시청자들은 결승 라운드에서 어떤 무대가 가장 감동적이고 인상 깊었는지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누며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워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열정적인 응원과 관심이 결승 라운드에서 어떤 결실을 맺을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14 결론. 치열한 경쟁 속에서 펼쳐질 최종 승자는? Mr. Trot 3의 결승 1라운드는 그동안의 방송 중 가장 치열하고 긴장감 넘치는 순간이었으며 이제 최종 승자를 가리기 위한 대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참가자들은 그동안의 노력과 준비를 바탕으로 결승 라운드에서 마지막 승부를 펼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각자 응원하는 참가자의 우승을 기원하며 그들의 노력과 성장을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결국 누가 우승을 차지할지, 그리고 그 우승자가 어떤 무대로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지에 대한 기대감은 프로그램의 마지막까지 이어질 것입니다. Mr. Trot 3은 그동안의 이야기와 참가자들의 성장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으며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그들의 무대가 어떤 빛을 발할지, 그리고 최종 우승자가 누구일지 궁금증을 더하게 됩니다.